아, 아빠 못 만져.
아빠 여기 있다.
아이, 어때?
꼬리는?
가서 봐봐. 우와.
메뚜기도 엄청 커. 어? 여치래, 여치.
풍뎅이.
들어가?
자, 조용 이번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밥 주는 건 없나 봐.
아직도 있는데?
어, 그래? 어디서 하지? 당근은 저기 토끼 주자.
아주. 아주. 아빠 여기 있다.
너무 이쁘지?
올라와, 안 올라와.
올려줘? 얘네들 안 물어.
우와.
안 물어, 안 물어.
자.
도마뱀은 손이 어딨어?
우와.
아이, 저봐, 오빠 봐. 오빠는 손으로 그냥 막.
어딨지?
네.
점점점 머리가 없어진다.